자, 집중! 여러분, 지금 제가 바로 퀴즈 하나 드릴게요. 작년인 2020년에 42개의 세션, 237명의 글로벌 창업 생태계 전문가, 302건의 밋업과 45개의 투자사, 그리고 전국 350여 개사의 스타트업이 참여한 축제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요? 힌트는 정답이 총 7글자다. 90초 안에 맞추셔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러다 미쳐 내가. <laughs> 아닙니다. 자, 제작진 여러분, 우리 생각 좀 합시다. 생각하고 말해봅시다. 작년에 얼마나 참가자가 많았는데 이걸 몰라요. 자, 온라인 생중계 참가자는 총 33,450명이었고요. 유튜브 온라인 조회수는 총 12만 건 이상 달성했습니다. 이 축제 이름 뭘까요? 검색하는 성의라도 좀 보여주세요. 자, 힌트. 그래요. 이거 드릴게요. 작년에 이곳에 참여한 대표 연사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리바바 그룹의 창업자인 마윈, 그리고 전 유엔 사무총장 반기문, 미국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 회장 존 헤네시, 또 파란 눈의 한국인이라고 불리는 미국의 국제 변호사 제프리 존스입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알았어요. 마지막 힌트 또 나갈게요. 미래 유니콘 기업의 집합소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스타트업 축제하면 바로 이곳이죠. 정답입니다. 바로 Try Everything이 그것인데요. 미래 에너지를 모으고 발산하기 위한 스타트업 글로벌 대축제인 Try Everything이 2021년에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서울시와 매경미디어그룹 서울창업허브가 주최 주관하는 Try Everything은 국내 스타트업 종사자는 물론이고 업계 관계자와 지원기관이 참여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참여할 수 있어요. 참여 의사 있으세요? 괜찮습니다. 잘 알지 못하더라도 관심 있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스타트업들에게 위기 상황 속에서도 가능성을 만들어주고자 개최됐던 작년 행사에 이어서 올해는 그 가능성의 scale up을 통해 앞으로 더욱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겠다는 Try Everything 2021은 온라인 스타트업 전시와 1대1 밋업, 멘토, 멘티 프로그램 등 다양한 콘텐츠와 확대된 규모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오는 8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사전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서울 전 지역에서 40여 개의 지역 공동협력 프로그램이 개최되고요. 본 행사는 9월 15일부터 17일까지 신라호텔에서 진행이 됩니다. 특히나 다른 스타트업 행사와의 차별점이 눈에 띄는데요. 우수 기술을 보유한 스타트업과 상생 협력하는 오픈 이노베이션과 밋업, 그리고 투자 유치를 위한 데모데이 등의 프로그램에서 빙그레, S-OIL, Haier, 벤츠코리아, POSCO, OB맥주, 교원 등 쟁쟁한 기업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업로드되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보다 다양한 정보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Try Everything 2021 안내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네임드 인사들과의 만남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근데 누구누구 만나요? 와, 진짜요? 네임드 인사 스케일도 어마어마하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음에 올라올 콘텐츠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